우리가 시편 그 1권, 제1권 1편부터 41편까지를 우리가 다시 단락을 좀 나눌 수가 있고요. 1편과 2편은 서론이다라고 본다면 3편부터 24편까지가 1단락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있는 25편부터 34편까지가 또 하나의 단락을 이루게 됩니다. 이 단락을 우리가 이제 보면서, 네, 죄송합니다. 1단락은 3편부터 14편, 그리고 15편부터 24편, 그리고 25편부터 34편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우리가 이 3단락을 보면서 도대체 이 25편부터 34편까지는 어떤 내용을 다루고 있을까? 물론 우리가 지금 보는 계속된 시편이 어떻게 보면 기도이고 찬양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또 이렇게 구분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 전체적으로 이 25편부터 34편이 가져다주는 의미가 그렇다는 겁니다. 특히 여기 25편에서 34편까지는 우리가 왕의 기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왕의 기도. 물론 다윗 왕의 기도이겠지요. 그렇지만 앞에 있었던 시편들과 좀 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왕의 기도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이 왕의 기도는 결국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의 기도이기도 하거니와 오늘 우리 성도들이 또 기도해야 될 모범이 된다라는 차원에서 우리가 왕의 기도를 함께 보고자 합니다. 근데 이 왕의 기도, 다윗 왕의 기도 그러면 개인적인 기도는 충분히 이해가 가는데요. 이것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기도다라고 할 때는 좀 문제가 생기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여기 보면 이제 많은 표현들이 등장하는데 죄악에 관한 문제입니다. 나의 죄에 관한 문제. 오늘 본문도 보면 7절에 여호와여 내 소시의 죄와 허물을 기억지 마시고 라는 표현이 있고요. 그다음에 저 뒤로 가면 11절에 보면 여호와여 나의 죄악이 중대하오니 주의 이름을 인하여 사하소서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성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는 죄가 없으신 분인데 어떻게 이런 기도를 드릴 수 있는가라고 하는 문제점이 생기게 됩니다. 자, 그런 차원에서 우리가 이분 다윗 왕의 기도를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의 기도로 볼 것인가라고 하는 이 문제 가운데 이 기도는 메시아의 기도라고 할 때는 이 메시아의 기도는 오늘 우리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그분의 죄를 담당하신 분으로서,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친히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우리 모든 택한 백성의 죄를 감당하셨죠. 그래서 십자가를 지신 겁니다. 그런 차원에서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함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상에서도 아버지 저들을 용서하옵소서라는 거죠. 저들은 자신의 죄를 알지 못함이니라. 요한복음 17장에 보면 대제사장적 기도가 나옵니다. 요한복음 17장에 가져다주는 모든 전체 기도가 사실은 그 땅에 남겨둔 제자들을 위한 기도였습니다. 사실 예수님은 그렇게까지 기도하실 이유가 무엇이 있겠습니까? 우리에게도 기도를 가르쳐 주십시오라고 요구했던 제자들. 그래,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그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가 주기도 아닙니까? 그래야 되는데 친히 주님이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 연약한 인생들, 오늘 우리 택한 백성들이 이 세상에서 죄악으로 인한 고난, 그 모든 것을 담당하신 우리 연약함을 친히 체휼하신 분으로서 바로 그런 기도를 드리시는 것이고, 동시에 우리의 기도의 모범이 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기도해야 된다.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하셨듯 우리도 이렇게 기도하라라는 그런 차원에서 이 우리가 왕의 기도를 함께 보는 겁니다. 실제로 예수 그리스도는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친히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고 계시다라고 합니다. 동시에 이 땅에서도 분명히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셨고요. 그런 차원에서 우리가 25편부터 시작된 이 세 번째 단락인 이 왕의 기도를 함께 보겠습니다. 이 3단락에 속한 이 시들은요, 제가 직접 주보에다 쓰지는 않았기 때문에 또 여러분이 다 이렇게 기록할 수 없는 것 같고요. 주로 이제 이 시들은 탄식시와 찬양과 감사와 지혜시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는 25편부터 28편, 그리고 31편은 탄식시입니다. 그리고 찬양이 29편과 33편, 그리고 감사가 30편, 34편, 그리고 지혜시가 32편에 이렇게 등장을 합니다. 지금 그거 기억할 이유도 없고요. 이렇게 탄식과 감사와 찬양, 지혜 이런 내용으로 기록되어 있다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 전체적인 구조를 보면 오늘 우리의 기도가 언제나 이런 내용으로 되어 있죠. 물론 우리가 하나님께 찬양을 합니다. 감사를 하고요. 동시에 우리가 탄식도 있죠. 왜? 그것은 우리의 죄로 인한 탄식일 겁니다.
그리고 동시에 우리는 지혜시인 것처럼 우리가 기도할 때 말씀으로 돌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말씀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될 것인가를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고요. 그런 전체적인 차원에서 본다면, 자, 오늘 25편은 탄식시의 한 부분이고요. 이 탄식시이지만 시편 전체가 보면 탄식시는 탄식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언제나 찬양과 감사가 항상 있고요. 또 위로와 확신으로 끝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우선 이제 1절부터 3절까지를 보면, 여호와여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의지하였사오니 나로 부끄럽지 않게 하시고 나의 원수 나를 이겨 개가를 부르지 못하게 하소서. 주를 바라는 자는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려니와 무고히 속인 자는 수치를 당하리이다. 아멘. 특별히 이 다윗은 이 시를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주권, 모든 응답은 여호와께 있다라는 것을 그가 고백을 하면서 여기 특히 1절부터 3절 안에는 주보에 제가 기록한 것처럼 세 가지 단어를 통해서 어떻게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응답될 것인가라는 것을 확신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1절에 있는 것처럼 우러러 본다라는 뜻입니다. 우러러 본다라는 뜻은 그냥 우리가 볼 때 이렇게 고개를 들고 하늘을 쳐다본다 뭐 이런 뜻처럼 이렇게 보여집니다. 근데 원래 의미는 손을 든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도할 때 하늘을 향하여 이렇게 고개를 들 뿐만 아니라 손을 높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기도를 하는 겁니다. 물론 지금도 그렇게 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것은 뭐 우리가 그러니까 의미를 보는 것이지 꼭 그렇게 해야 된다, 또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그런 의미는 없습니다. 뭐 그렇게 하고 싶은 분은 그렇게 하면 되는 거고요. 또 그렇지 못하고 근데 너무 조용히 하다 보니까는 그렇게 하는 사람을 보면 야, 저 사람 너무 <laughs> 바리새적이 아니냐 이런 생각을 좀 가지게 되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하든 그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 하늘을 우러러 손을 얼굴에 향하여 들고 그리고 손을 들고 기도한다. 그것이 정말 마음속의 표현이라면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이 우러러 본다라는 것은 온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께로 내가 향하고 있음이라는 표식이거든요. 그래서 손을 들어, 성경에도 특별히 남자는 손을 들어 기도하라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거든요. 단순히 남자는 손을 들고 여자는 손을 들면 안 된다 그런 의미도 아니고요. 우리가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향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특히 우러러 본다라는 단어 안에는 이 단어가 가져오는 시제가 있습니다. 태법이 있고요. 이걸 아직 미완료형으로 기록합니다. 영어로 말하면 미래형이다라는데요. 미래형과 미완료는 조금 다릅니다.
이 헬라에서 쓰는 또 이 히브리어에서 쓰는 미완료형이라는 건요, 그 행위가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다, 계속 진행하고 있다라고 말할 때, 그러니까 보통 영어식 표현하면 현재 진행형이 맞겠죠. 계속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계속적으로 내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하고 있습니다라는 것이 바로 우러러 본다라는 겁니다. 내가 계속 내 마음, 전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향하고 있기에 하나님은 분명히 응답하실 것이다라는 그 소망을 갖게 되는 거고요. 자, 두 번째 단어는 의지한다라는 겁니다. 2절에 보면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의지하였사오니 라고 말합니다. 이 의지한다라는 말은요, 확고한 신뢰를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그냥 믿는다, 의지한다 이 정도라기보다는 좀 더 우리가 영어식 표현을 쓴다면 트러스트입니다. 트러스트. 이 트러스트라는 단어는 완전한 확실한 신뢰를 가리켜주는 단어입니다. 근데 이런 신뢰라는 것은요, 그 하나님과의 관계, 자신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하게 온전한 친밀한 관계가 아니고서는 신뢰라는 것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부모와 자식과의 관계를 생각해 보면 돼요. 부모와 자식과의 관계는요, 그 무엇으로 떼놓을 수 없는 친밀한 관계인 것이죠. 마치 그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함을 받고 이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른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친히 자녀로 삼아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런 친밀한 관계 속에서만 신뢰가 나오는 것이다. 나는 여호와를 신뢰합니다. 확실히 확고한 신뢰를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은 결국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응답이 있을 것이다라는 그런 확고한 신념을 갖게 만드는 겁니다. 자, 세 번째 단어는 바란다라는 단어인데요. 3절에 보면 주를 바라는 자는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려니와. 이 바란다는 단어는요, 5절 하반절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종일 주를 바라나이다. 바란다라는 의미 안에는요, 이것은 간절히 기다린다라는 말도 있지만 참고 기다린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거 너무나 이걸 나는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니 응답될 것이다. 그런 의미라기보다는 오히려 참고 기다린다라는 의미가 좀 더 강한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부터 참고 기다린다는 의미 속에는 이게 반드시 이루어질 거라고 하지만 내 때를 바라보면 그건 좀 잘못된 겁니다. 하나님 이거 오늘 이거 당장 이거 해줘야 돼요 라고 하는 것과 하나님의 때를 바라보며 기다리는 것과는 조금 차이가 있지요.
조지 뮬러라고 하는 그 목사님은 정말 기도 응답받은 횟수를 가히 셀 수 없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그분이 이거 하나님 뭐 이럴 때 이렇게 해주셔야 돼, 이렇게 기도하는 것은 제가 못 보겠어요. 고아원을 하면서 당장 먹을 거리가 떨어졌어요. 하나님께 기도할 수밖에. 근데 이상하게 그 순간에 딱 무료급식 같은 차, 그런 빵을 가지고 온 차가 도착을 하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을 보면 하나님의 때가 분명히 있다는 거죠. 우리가 그래서 참고 기다린다는 것은 내 때를 생각하고 이거 이때 해야 됩니다가 아니라 하나님의 때가 무엇인지를 바라볼 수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때를 보여달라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면 그 5절과 5절 보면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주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종일 주를 바라나이다. 주의 진리로, 이런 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의 도, 이라 4절에 보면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보여달라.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달라. 여기 도와 길과 진리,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내 인생 속에 바라고 계시는 뜻이 무엇인가를 보여주는 이 성경 말씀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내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하나님 나에게 보여주시고 가르쳐 주십시오. 그럼 제가 그때를 기다리겠습니다 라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기도라는 것은 내 목적과 계획을 하나님께 간절히 아뢰고 승낙을 얻어내는 것, 이것이 우리의 기도가 아니라, 기도라는 것은 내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뜻과 목적과 계획을 묻는 겁니다. 하나님, 오늘 이 인생, 내 인생 속에 하나님 원하시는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오늘날 이 코로나19를 통해서 우리 교회 가운데, 우리 한국 교회가 무엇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라고 하는 거지요. 이게 어제 제가 이제 장로회 신학대학을 졸업을 했기 때문에 그 동기들 카톡방에 이런 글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쪽팔려서 목사 못하겠다, 이런 글이었어요. 그래서 이게 무슨 이야기냐. 그래서 그 내용을 쭉 아주 긴 문장에서 어느 목사님이 이제 잠실에 있는 어떤 교회에서 이제 목회를 하다가 쪽팔려서 못하겠다, 목사 못하겠다. 왜냐면 교회 안에 있는 너무나 많은 문제들, 당회면 당회는 장로들, 또 권사, 또 뭐는 직분자들이 다 돈을 원하는, 그래서 목사나 또 당회가 돈을 받고 직분을 주는 일이라든지, 이 교회 안에 많은 문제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는 못하겠다. 그래서 그 목사님이 목회를 다 그만두고 환경미화원이 돼서 나는 그냥 아주 평범하게 거기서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살아갈란다라고 하면서 쓴 글입니다. 뭐 대단한 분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 목사가 다 그런 면에서 다 그만두고 가버리면 도대체 이 세상에 또 교회는 어떻게 될 것인가라는 거지요. 물론 교회 안에 많은 문제가 있는 것도 틀림없습니다. 근데 제가 늘 이야기했듯 이 코로나19가 오늘 우리를 다시 한번 돌이켜보는, 하나님의 뜻을 찾아보는 한 계기가 되었은 것이 분명하고요. 그런 차원에서 깨닫고 고치고 나라도 그렇게 살아야겠다라는 것이 필요한 것 아니겠습니까? 나라도 그렇게 살지 않고 이렇게 목회를 하겠다라는 것이 되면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거기서 <laughs> 쪽팔려서 못하겠다는 건 사실 세상적인 이야기죠. 그래서 목사 못하겠다 해서 환경미화원, 근데 그렇게 사는 것도 괜찮을 거라 보여지지만 제 생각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도 사실 그런 문제 때문에 신학대학을 졸업을 하고 제가 7년간 목사의 길을 안 가겠다고 하고 저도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돌아왔지요. 다음에 또 이렇게 경험하게 하시고 깨닫게 하셔서 네가 그렇게 살지 않으면 되지. 네가 그렇게 목회 안 하면 되지 라는 거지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그런 것이 필요합니다. 결국 하나님의 뜻이 뭘까? 하나님의 인생을 통하여 내 삶을 통하여 이루고자 하시는 뜻이 뭘까? 거기에 집중돼야 맞습니다. 우리 성도들 개인 자신으로도 그렇지요. 자, 8절부터 14절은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에 대해서 그 확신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선 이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한, 하나님의 선하심의 대상이 누굴까? 결국 우리 성도들이겠죠. 하나님이 선하신 그 모든 목적과 뜻을 누구에게 가지고 계실까? 자, 8절에 보면 온유한 자에게 하나님은 그 선하시고 정직하심을 나타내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 온유한 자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부드럽다, 마음이, 생각이 부드럽고 그래서 남에게 모든 것을 인자한 모습을 보일 수 있는 사람, 그런 것만 의미하지 않고요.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재능들을 나를 세우신, 나를 또 만드신 그분을 위하여 쓸 수 있는 것, 이것을 온유함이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러니까 내게 허락하신 모든 것을 가지고 그분을 위하여 사용할 수 있는 사람, 그것이 온유한 자, 그분에게, 그런 자에게 하나님은 선하심을 나타내신다라는 겁니다. 둘째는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입니다. 12절에 있는 것처럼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누구냐? 이 경외하는 자는요, 10절에 있는 것처럼 그 여호와의 모든 길은 그 언약과 증거를 지키는 자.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그 언약과 증거를 지키는 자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그분 앞에서 이 말씀을 듣고 순종해 나가는 것, 이것이 진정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볼 수 있는 자들이다. 자, 우리 이제 10절에 있는 그 하반절에 나타난 이야기를 좀 더 나누고 오늘 말씀 마칠까 합니다. 자, 10절에 보면 여호와의 모든 길은 그 언약과 증거를 지키는 자에게 인자와 진리로다. 이게 인자와 진리라는 말이 등장을 하는데요. 영어로 그대로 표현하면 love and faithfulness입니다. 그러니까 사랑, 그리고 신실함, 성실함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은 인자 그리고 진리다라고 표현했지만 또 사랑과, 이 사랑은 언약적 사랑이죠. 헤세드라고 하는 언약적 사랑이고요. 그 다음에 등장하는 신실함, 성실함이라는 것은 언약에 기초한 성실함, 신실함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한 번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지키시고 이루시는 분이라고 하는 차원에서 성실함과 신실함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사랑과 신실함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면 좋겠고요. 자, 이것이 그대로 나타난 사건이 성경 안에 등장하죠. 요한복음 1장 14절 보면 말씀이 육신이라 우리 가운데 거하시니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은혜와 진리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은혜와 진리라는 말입니다. 신약, 오늘 구약, 오늘 시편에서 인자와 진리라고 하는 말이 사실은 요한복음 1장 14절에 등장하는 은혜와 진리라는 겁니다. 그 은혜는 뭐냐? 결국 하나님의 사랑에 근거한 은혜예요. 언약적 사랑에 근거한 은혜. 예수 그리스도 말씀하시고 언약하신 그 모든 것을 이루기 위하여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언약적 사랑을 분명하게 지킨, 성실하게 지키시는 하나님. 그래서 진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말씀을 그대로 이루시는 그 성실함의 하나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온전한 사건을 보게 되는 겁니다. 이 요한복음은 정확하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라고 고백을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도 이런 하나님의 은혜와 그 성실하심 때문에 이 자리에 있음을 기억해야 됩니다. 동시에 우리는 이런 기도를 통해서 오늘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그 하나님의 언약적 사랑을 이루는 사람으로, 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성실한 사람으로 살아가느냐 나가는 거죠. 오늘 우리 성도들에게 요구되는 것이 바로 그거 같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그대로 보일 수 있는 사람, 그리고 그 언약에 신실한 사람으로 우리가 살아가며 동시에 그런 기도를 함께 하는 겁니다. 주의 길, 주의 도, 주의 모든 이런 진리, 이런 모든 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가 말씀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도록 하옵소서. 이 말씀을 비추어서 나를 변화시키는, 내가 하나님 앞에 변화되는 사람으로 살게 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그런 기도가 우리 안에 늘 이어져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기도를 보면서, 앞으로도 이제 우리 쭉 기도를 보면서 이것이 다윗 왕 한 사람의 기도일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신실하게 이 모범의 기도의 모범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며 동시에 우리가 함께 이러한 기도로 나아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가 늘 이런 기도로 하나님 앞에 상당히 응답되는 그런 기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범된 기도를 따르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죄악을 감당하시고 친히 십자가 달려 죽으시면서도 아버지 저들을 용서하옵소서. 저들은 자신이 하는 일이 무엇인지 알지 못합니다 라고 고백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 기도의 모범을 오늘 우리가 이 시편을 통하여 확인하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가 언제나 주를 우러러온 우리의 손을 들고 우리의 온 마음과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로 향하게 하시며 오늘 주만을 신뢰하게 하시며 오직 주를 바라되 참고 기다리는 우리의 믿음의 백성, 기도하는 백성이 되도록 은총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가 주 앞에 온유한 자로서 또 주를 경외하는 자로 주 앞에 나아가오니 언제나 주의 진리로 우리 언약의 말씀으로 우리의 길 하나님의 의의 길로 인도하시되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 자신이 변화된 길로 늘 나가도록 기도하도록 도와 주옵소서. 오늘 한날의 삶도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